지니의 죽음과 보니가 쿠마의 친딸이 아닌 게 밝혀지면서 쿠마의 충격적인 과거가 공개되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 중에선 입양에 대해서 부정적인 편견을 갖고 계실 겁니다. 쿠마는 지니의 딸 보니를 입양했고 혁명군과 육아를 동시에 맡으면서 바쁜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쿠마는 진정한 시민들의 영웅이자 모두가 닮고 싶어하는 참된 아버지가 되는 것처럼 보였죠. 하지만 지니를 두고 오로지 혁명군에만 몰두한 점은 비판을 피하지 못할 것입니다. 물론 드래곤과 이반코프도 지니가 천룡인에게 납치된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 대체 누가 지니를 납치했고 드래곤은 어째서 2년 동안 지니를 구하지 않았는가입니다. 이 점에 대해서 몇몇 분들 중에선 드래곤에 대해 크게 실망하셨을 것이고 흰수염과 많이 비교되는 부분이라는 것이죠. 우선 모두가 납득할 수 없지만 이 부분을 정확하게 이해하시기 전에 천룡인에 대해 제대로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우선 천룡인이란 800년 전 세계 정부를 세운 19인들의 왕들의 후예로 천룡인들은 어떠한 만행을 저질러도 하계의 인간들은 천룡인을 맞설 수 없다는 사실은 모두가 알고 계실 겁니다. 그렇기에 몇몇 해적들을 제외하고 혁명군은 시민들의 영웅이자 천룡인들의 세계 정부에 맞설 수 있는 유일한 세력인데요. 물론 혁명군에 대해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지니가 천룡인에게 납치한 사실을 알고도 지니를 구하지 않았던 건 납득할 수 없고 소년만화 특성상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죠. 물론 차를로스성 같은 경우 무려 13명의 아내가 있었고 그중 5명의 아내가 질려서 하계로 되돌려 보내려 했습니다. 당시 차를로스성의 나이는 22세로 이 부분은 더욱 납득할 수 없는 부분이죠. 물론 결과적으로 지니도 하계로 돌아올 수 있었지만 드래곤에 대한 비판은 피하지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시다시피 지니는 동군 군대장에 오를 만큼 실력자입니다. 전투 장면은 나오지 않았지만 그녀의 강함은 이미 어린 시절에 증명되었죠. 즉 이 말은 지니의 납치를 도운 자들 중에 지니보다 강한 자가 있었다는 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천룡인과 깊은 연관이 있으며 드래곤과 쿠마도 손쓸 수 없는 인물들이라는 것이죠. 아시다시피 지니는 불치병에 걸려 2년 만에 하계에 내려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병은 청옥린이며 청옥린은 박연병처럼 피부에 증상이 생기는 병이죠. 특히 멸망한 하얀마을 같은 경우 박연병이 전염병이라는 오해가 생겨 주변국에 의해 멸망했는데요. 그리고 지니는 천룡인의 아내가 된 직후 불과 2년 만에 이 병에 걸렸다는 것이죠. 그렇다는 건 청옥린은 마리조아에서 발병한 피부병이라 볼 수 있는데 다른 천룡인들과 노예들에겐 이러한 증상은 없었습니다. 물론 오로성의 워큐리성 같은 경우에도 얼굴에 이상한 반점 같은 게 나 있었습니다. 또 의사의 말에 의하면 보니는 10살을 넘기지 못한다고 말했죠. 하지만 보니의 현재 나이는 12살이며 의사가 말한 수명을 이미 넘겼습니다. 즉 쿠마는 보니의 병을 고쳐주었다는 게 되는 것이고 아마 보니가 병을 나을 수 있었던 이유는 쿠마의 신체 개조와 연관있거나 악마의 열매와 연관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다만 보니가 먹은 악마의 열매 같은 경우 생물에겐 시간 제한이 있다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보니가 지금의 모습을 계속 유지할 수 있었던 이유는 계속해서 자신에게 능력을 부여했다는 게 맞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목할 장면은 역시 쿠마가 칠무의 시절 항상 가지고 다녔던 성경책일 겁니다.
아마 교회를 다니고 계시는 분들 중에선 쿠마가 항상 가지고 다니는 성경책에 대해 의아해하셨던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리고 보니의 책을 자세히 보면 쿠마의 성경책과 상당히 닮아있죠. 물론 말풍선에 가려져 있어 정확하게 파악할 수 없지만 자세히 보시면 책의 제목과 책받침대의 문양은 쿠마의 성경책과 동일합니다. 만약 보니의 책이 쿠마의 성경책이 맞는다면 너무나 당연한 소리겠지만 쿠마는 늘 보니를 그리워했다는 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책의 내용엔 하늘섬과 어인섬에 대해 적혀 있다는 게 되는 것이죠. 다만 보니는 왜 니카의 모습을 잘 모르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하늘섬은 400년 전에 전에도 있었다는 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쿠마는 원피스 내에 손꼽히는 불행한 과거를 가진 인물 중 한 명입니다. 쿠마의 인생은 말 그대로 천룡인들로 인해 송두리째 빼앗겼습니다. 마치 20인의 왕들에 의해 최후를 맞이한 니카와도 비견되죠. 그러므로 쿠마의 과거 행적 하나하나와 앞으로의 쿠마의 행보를 낱낱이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왜 세계 정부는 이렇게까지 해방의 전사 니카와 쿠마의 종족을 탄압하는가입니다. 아마 버커니어 종족의 특성과 관련이 크겠지만 베가펑크는 분명 쿠마의 능력을 두고 말초신경을 어쩌고 해서 타인에게 넘긴다고 말했습니다. 즉 당시 베가펑크는 버커니어족에 대해 알아가는 걸음마 단계에 불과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 장면을 버커니어의 전부라고 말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다만 쿠마의 딸 보니는 쿠마의 능력에 대해 잘 알고 있으며 세계 정부는 버커니어 능력을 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800년 전 세계 정부에 의해 저지당한 조이보이자 해방의 전사 니카는 버커니어 종족으로 유력해졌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유일한 버커니어족 쿠마는 마리조아를 벗어나 현재 어디로 향하고 있는 걸까요? 물론 버커니어 종족에 대한 단서가 많이 부족하지만 쿠마가 현재 향하는 목적지는 원피스와 관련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